아, 귀여워. 이명화 씨.
아유, 안녕하세요. 코끼리랑 놀면은 사람이 하마가 되는 거야.
아니, 내가 먹으라 그랬어? 네가 처먹었지? 아!
뭐야?
아, 또, 또 지랄이야! 이거 왜 킨 거 같아?
결혼해? 됐어, 그만해, 시끄러. 왜 이래요, 정말. <laugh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안녕하세요. 오늘도 장박지에 나와 있습니다. 짜자잔! 여러분들 메리 크리스마스! 저는 오늘 이 장박지에서 크리스마스 파티를 할 겁니다. 또 저의 또 절친 중에 한 명 랄랄이 오는 날입니다. 네네. 랄랄이 아무래도 요즘에 또 애 키우고 뭐하고 하다 보니까 이 크리스마스를 또 온전히 즐기지 못할 것 같은 거야. 그래가지고 제가 또 여기서 장박지에서 크리스마스 파티를 좀 준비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 뭐 이런 리스도 샀고 여기에 뭐 풍선으로 부는 이 트리 이런 것도 있고, 그래서 요걸로 크리스마스 파티를 한번 준비를 해볼게요. 아직 랄랄은 안 왔거든요. 그래서 오기 전에 제가 한번 요걸로 싹 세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 군부대가 있어가지고 요거가 트리거든? 에어 트리? 나 요번 연도에 에어 참 좋아한다. <laughs> 공기 참 좋아해. 이걸로 뭐 하는 것 같은데 한번 해볼까? 나 이거 처음 해봐. 와, 큰일 났다. 이거를 지금 몇 개를 해야 되는 거야? 와, 이거를 이렇게 겹겹이 쌓는 건가 봐. 미쳐버려. 이거 언제 다 해. 터질까봐 너무 무서워, 나. 아, 이게 나무 대네. 그래가지고 이거를 이렇게 꽂는 건가 봐. 제일 작은 거서부터 여기다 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나 너무 무서워. 터질까봐, 진짜. 진짜 나 이런 거 무서워해. 아, 이렇게 둘까? 그냥 <laughs> 화이팅. 그래도 화이팅. 랄라를 위해서. 그래도 또 내 장박지에 초대를 했는데 그래도 또 근사하게 맞이를 해야지. 그지요? 어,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터질까봐. 으아. 이게 과연 다음 장박지 왔을 때 살아있을까? 이거는 또 눈사람이에요. 눈사람. 눈사람 대볼게요. 아, 귀여워. Do you wanna build a snowman? 올라프 만들기.
이제 트리 이거 껴야 될 것 같아. 아, 야, 이거 보통 노동이 아니다. 와, 이거 너무 힘들다. 와! 되게 이쁘다. 이거 오래 갔으면 좋겠다. 아, 너무 귀여워. 트리랑 눈사람. 아, 그리고 또 사온 게 있어요. 리본 사왔거든요. 리본도 사고 리스도 사왔는데 리스 달까? 요런 게 어, 크리스마스 감성 한 스푼이란 말이야. Feliz Navidad. 요거를 전구에 한번 해보자. 요런 식으로 무심하게. 어, 요런 식으로. 오, 너무 이뻐. 대망의 또 리본을 하나 샀거든요, 제가. 놀라지 마세요, 여러분. 바로바로 대왕 리본. 뭐야? 내가 만드는 거야? 하, 또 만들어야 돼. 나는 분명히 만들어져 있는 건 줄 알았거든? 이렇게 나를 힘들게 할 줄이야. 속이 너무 안 좋다. 아, 근데 이 냄새가 너무 심하다, 이거는. 근데 솔직히 이거 안 되겠다. 리본에서 이상한 스티로폼 타는 냄새 같은 게 나요. 근데 왔는데 이게 뭐야? 이러는 거 아니야? 걔 성격은 좋아할 것 같긴 해. 유라는 막 또 이런 거 보고 되게 좋아하거든? 아, 귀여워! 막 이러면서. 뭐가 많이 잘못됐네요. 근데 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만들었으니까 아깝잖아. 이거 이런 데다 이렇게 달면 이쁠 것 같은데. 내가 이거를 또 샀거든? 이게 조명에다가 눈사람이라는 걸 꾸밀 수 있는 거야. 너무 귀여워. 아! 여기에 이런 거를 입혀주는 거야, 옷처럼. 짜자잔. 얘도 켜볼까? 이거 한번 켜볼게요. 짜자잔. 너무 이쁘지? 진짜 허술한데 이쁘다. 내가 유라한테 뭘 먹고 싶냐 물어봤더니 백골뱅이가 먹고 싶다는 거야. 그래서 백골뱅이에 오뎅 넣어달라 이래가지고 여기 백골뱅이 또 준비했어요. 백골뱅이랑 오뎅. 그래가지고 미리 이거를 육수를 좀 끓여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대파 좀 넣고, 요거 여기에 내가 알기로는 또 소스가 있거든? 요거 넣어가지고 또 끓이면 돼. 이 오뎅 냄비를 너무 잘 산 것 같아. 이거 만 얼마 주고 샀는데 까사베니 제품이래요. 까사베니라고 써져 있네. 여기다가 이제 백골뱅이를 조금 넣고, 백골뱅이 이렇게 이렇게. 자, 우선은 여기에 이제 오뎅도 다 넣었거든요. 오뎅은 좀 불어야 맛있잖아. 하고 이거는 이제 쭈꾸미. 쭈꾸미인데 그 밀키트에다가 이제 야채 넣고 했어요. 그래서 이것도 이제 슬슬 볶아놓으면 될 것 같아. 딱 오면은 딱 먹을 수 있겠다. 딱. 왜냐면 딱 어디 초대받았는데 도착하자마자 나는 딱 밥 먹을 수 있으면 그게 너무 좋더라고.
랄랄이 왔대요. 배웅을 가야지. 슈퍼스타 이명화 씨가 왔는데. 이명화 씨! 라르 라르 씨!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메리.
잠옷이잖아.
메리 아예 없어. 크리스마스는 무슨.
나는 이거 이거 샀어.
잘했어.
귀엽지?
어, 귀엽네.
들어오세요.
네.
짜자잔.
미쳤어. 헐트리 겁나 귀여워. 아, 나 오당당 너무 먹고 싶었어.
그지? 내가 너 온다고 크리스마스로 다 꾸며놨어.
아, 언니 겁나 따뜻하다.
이거 만들냐 뒤지는 줄 알았어.
어떻게 만든 거야? 왜 이렇게 예뻐 근데 이거?
이거 바람, 바람으로.
확실히 코끼리가 호흡이 큰가 봐. 내, 한 번에 내뱉었을 때 너무 귀엽다.
아니야, 이거 기계로 한 거야. 기계로 한 거라고. 미친놈아.
와, 눈사람보다 훨씬 커. 사람이.
<laughs> 아니, 뭐, 아, 눈사람이 크다는 게 아니고?
어, 눈사람보다 훨씬 크다. 왜 그러냐면 언니가 앞에 있으니까 눈사람이 가려지잖아. 봐봐. 찍어봐봐. 가려지지.
야, 너 요즘에 댓글에 난리야. 왜 이명화가 뭔데 이제 코끼리라고 하지 말라 그러던데?
아, 나 어제 돼지 탈출 브이로그 올렸는데 다 풍자보다 더, 더 코끼리라고, 누가 누구한테 코끼리라고 하냐고, 막 풍자 닮아간다고 막 그러고.
어. 아직 못 봤어. 그치, 요즘. 근데 왜 그 주어가 나야? 풍자 닮아간다는 게.
언니 때문에 내가 돼지가 됐으니까 그런 것 같아. 아무리 생각해도 코끼리랑 같이 다니니까.
너랑 나랑 한 달에 한 번을 볼까 말까인데 무슨 나 때문에 돼지가 돼.
뭘 한 달에 한 번 봤지. 뭐 한 달에 지금 몇 번 봤어. 지금 다섯 번째 봤지 거의. 코끼리랑 놀면은 사람이 하마가 되는 거야.
아니, 내가 먹으라 그랬어? 네가 처먹었지?
언니가 맛있는 걸 만들어주니까 자꾸 먹게. 맛있는 거 이렇게 만들어놓으면 안 먹어?
먹어야지. 먹고 싶다며.
아, 뭐야.
빨리 먹어봐, 먹어봐. 백골뱅이.
이건 뭐야?
뭐 가습기. 가수니까 또 가습기 켜놨지. 아, 여기 군부대가 있어. 그래가지고 폭탄이 터져.
진짜?
<laughs> 진짜야. 이거는 쭈꾸미. 매운 쭈꾸미.
술부터 줘봐, 뭐라도 좀.
어. 어제 <laughs> 어제, 어제 술 많이 먹어가지고.
아,
솔직히 얘도 숙취 있고 나도 숙취 있거든? 너무 힘들어.
진짜 사람이 아닌 것 같아.
나도 아까 그 얘기했어. 야, 도대체 나이를 얼마나 더 먹어야 이런 병 같은 삶을 안 살 수 있는 거냐고.
근데 눈 뜨자마자 술 찾는 거 보고 아, 진짜 사람이 아니다 나는.
어. 어우, 맛있다.
아, 너무 맛있다. 아, 너무 시원해.
하나 먹어봐. 먹고 싶다며, 먹고 싶다며.
어, 바로 먹어도 돼?
먹어!
아, 아!
야, 씨.
이거 뭐야?
아니, 골뱅이 물인데 조졌지 뭘 어떡해.
어떡해? 나 이제 에이디에이치디 약 안 먹거든.
그래서 지금 오자마자 이렇게 카페트에다가.
어, 어떡하냐? 어떡하냐, 카페트 이거?
나와봐, 나와봐. 여기가 문제잖아 지금.
어, 아니지, 여기 카페트를 이렇게 해야지.
아니, 꺼져봐.
왜? <laughs>
아, 정말.
이따가 술 좀 더 먹으면 여기 내가 여기 핥고 갈게요.
<laughs> 빨리 와서 먹어요.
예.
먹어봐요.
음.
음. 음. 이건 좀 치워. <laughs>
너무 좁아! 와, 와, 해장을 여기서 하네.
해, 해야지.
와.
음, 너무 맛있다. 와, 너무 맛있다.
음, 아삭아삭하네.
맛있어?
응.
조금 맛있어?
음. 이렇게 아삭아삭해. 말이 안 맵네.
콩나물이니까 아삭아삭하지.
아삭아삭 안 할 수가 있어, 죽으면.
<laughs>
콩나물이 숨어 죽으면 살아있잖아, 지금.
음.
여기서 그러면은 요리를 항상 이렇게 해먹는 거야? 그러면 뭘 사?
그럼. 야, 여기서 아니 배달이 안 돼, 여기는.
배달? 아, 아니 뭐.
장을 봐와서 여기서 이렇게 해먹고 음, 하는 거지.
음.
여기는 그냥 먹고 자고 똥기계 똥기계 먹 똥기계라고 먹고 모두 다 여기 오면은 여기 오면 모두 다.
똥 싼다고? 엄마, 언니가? 어, 언니가 똥기계라고? 음. 코끼리가 말, 똥 많이 싸긴 해.
자고 먹고 자고. 그러니까 너 그 이제 코끼리 할 거면은 한 이십 킬로그램 빼고 해 이제. 이제는 약간 타격감이 없다. 어떻게 생각해요?
그래도 코끼리는 코끼리다 생각해요.
음, 음,
산에서도 자고 막 그러잖아.
음, 맞아 맞아.
산짐승들 이런 거 안 나와?
아유, 산짐승이 아유 내가 무섭지.
그러니까 언니가 무서워서 안 나오냐고.
음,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도망가지. 도망가지 와서.
음.
텐트에 본 그림자 보고 도망가지.
<laughs>
더 큰 야생 짐승이 살고 있구나 하면서.
동물원에서 뭐가 나왔다.
아, 코, 코골대랑. 아니, 언니가 요즘에 너무 빨리 움직이는 것 같아. 살 빠지고 나서.
아유, 네가 느려진 거지.
아,
<laughs> 네가 느려진 거지, 유라야.
아, 개 짜증나네. 언니 살이 나한테 나 다 온 것 같다니까, 진짜. 언니, 언, 언니 이십오 킬로그램 뺐다며.
너 몇 킬로 쪘어, 정확하게? 어, 나 이십오 킬로.
나 이십 킬로그램 쪘지.
아이고. <laughs> 안 뺄 거야?
언니는 빼고 있어, 계속?
요즘에는 조금. 근데 연말이라 어쩔 수가 없어.
그래. 아니, 나는 뺄라 했어. 몸이 아파. 운동이랑 안 맞는 거야.
<laughs> 야, 몸이 건강하려고 운동해야지.
아니, 아니, 아니.
무슨 몸이 아파. 뭔 말이야.
몸이 면역력이 확 떨어져. 그렇게 안 하던 운동을 막 과격하게 하고 그렇게 막 하니까 감기 몸살 걸렸잖아, 나.
그러니까. 나도 운동을 진짜 못하거든? 헬스를 내가 지금 다닌 지 한 육 개월 된 것 같아.
<gasps>
아, 이 년 다 흘려먹네. 다 흘려먹어.
이거 내가 흘린 거 아니야. 쭈꾸미 언니 흘린 거야.
아유, 진짜, 씨. 씨, 진짜.
응? 쭈꾸미 다 흘려가지고 코끼리가.
음. 하여튼 그래가지고 운동을 다니는데 저거 뭐야.
응.
아, 조금 맛있다.
기억 안 나지, 이제.
<laughs> 어, 기억 안 나.
말하다가.
뭔 얘기 하려고 했지?
나이 먹으면 그래. 내가 요즘 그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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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억났다.
<laughs> 요즘에 진짜 그런다니까?
음, 음. 저거 뭐야.
말을 한참 하다 기억이 안 나. 내가 뭔 말하려고 그랬지?
그래서 처음부터 그렇게 빡세게 하면 안 된다. 나도 완전 무슨 재활치료만큼 처음에 했거든?
원래 그렇게 해야 된대.
그렇게 하니까 점점점점점점 강도 올리니까
점점점점 강도 올리니까 내가 아파졌어. 감기 몸살이 왔어.
지금 날씨가 춥잖아.
겨울에
감기가 올 수 있는 날씨야. 근데 유라야, 나는 얼마 전에 우리 식당 가가지고 밥 먹었잖아.
내가
너 공깃밥 두 개 처먹는 거 보고 내가 너무 놀랬어.
언제?
메인 메뉴를 한 아홉 개를 시키고 공깃밥을 두 개를 처먹는데 깜짝 놀랐어.
메인 메뉴를 언니가 다 먹어가지고 먹을 게 밥밖에 없어가지고 내가 부족해서 밥 하나 밥 하나 더 시킨 거잖아.
뭔 소리야! 네가 더 먹었잖아.
진짜 어, 어떻게 밥을 두 공기 먹니? 진짜 나는 한 공기면 충분해 한 다음에 아우 보쌈 대짜리 하나 시켜봐 그랬잖아.
네가 시켰잖아.
언니가
맞다! 보쌈 먹으러 왔는데 보쌈을 안 시켰네? 이러고 시켰잖아.
아 그, 그러면 그러니까 밥 다 먹을 때쯤이면 보통은 아 괜찮아 배불러 하지.
아니, 네가 시켰잖아.
괜찮아.
뭔 얘기를 하는 거야?
아 보쌈 대짜 하나 먹어야겠다 했잖아. 보쌈 하나 보쌈 하나 시켜봐 그랬잖아.
네가 시켜.
그리고 나와서는 안 먹을 줄 알았는데 바로 허겁지겁 먹었잖아.
<laughs> 어, 이거. 야, 기억이 왜 왜곡됐냐?
그 나와서 허겁지겁 막, 막 먹으면서 언니가 정신을 <laughs> 잃었잖아.
그랬나? 가스라이팅 개쩔어. 너무 맛있다.
봐봐 지금도 쉬지 않는 거 봐. 이게 허겁지겁 계속 계속 먹잖아. 기억을 잘 못하는 거야. 유라가 이제 여기 놀러 왔다만 이제 기억하지.
음. 그러다 이제 너 여기 왜 왔어? <laughs> 야, 서빈이가 첫 크리스마스야?
음. 어, 언니가 사준 거 겁나 잘 타.
아, 트램펄린?
어, 방방 뛰는 거를 사줬는데 겁나 좋아하고.
그래, 걔 그런 거 좋아하더라.
근데 두 손 잡고 완전 그 지하철처럼 막 춤 겁나 추고 막 twerking 겁나 해.
어어어. 음, 음.
설치하는데 한 시간 걸렸는데 오빠가 음, 다시 언니 만나지 말라고 하더라고.
왜?
<laughs> 설치 기사까지 불러줘야 됐던 거 아니냐면서.
<laughs> 사, 사줘도 문제네.
아니 그게 철사가 안 늘어나. 겁나 빡세. 저 뭐야?
야!
아!
아, 또, 또 지랄이야!
어떡해!
아, 진짜 나 미친, 진짜.
뭐야 이게?
청소기.
피피엘 아닙니다.
아, 저 죄송한데 피피엘 아니에요. 아, 정말 이걸 왜 흘리는 거야, 유라야. 하지만 괜찮아. <laughs> 우리에게는 우리에게는 청소기가 있잖아.
강한 흡수력. 삼중 모터.
와, 이거 봐봐. 아이고 저런. 아이고 저런. 하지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우리에겐 알맞는 청소기가 있으니까. 아, 타이, 아, 타이밍이 너무 너무 완벽하고.
아, 그 말투도 약간 그 <laughs> 아주 그냥 랄랄 웃음 사냥꾼이야 아주.
아니 그리고 내가 뭐야 이제 청소기.
어? 너무 웃겨. 어?
이렇게 이렇게 많이 먹고 자는데 악몽은 안 꿔? 음식이 나와?
그러니까 너의 얘기야? 너의 얘기야?
아니야 아니야. 질문이야.
그러니까?
혹여나 언니가 어, 악몽을 꿀까 해서.
아유, 아 무슨 안 먹을 거. 너랑 만난 날 거지. 안 먹을 거예요 요즘에?
예.
잠자리가 싸나워요?
예. 그렇게 쫓겨요.
<laughs>
어, 땀이 나네.
어, 아, 얘랑 나랑 붙임머리 샵이 똑같아. 둘 다 산신령 같아 지금 생얼로.
짜증난 게 뭔지 알아?
뭐?
항시 머리만 길어. 꺼야 되는데.
아.
<laughs> 얘 뻘려고 붙인 건데.
<laughs> 예뻐. 둘 다 그냥 사실형이야, 사실형.
오래 갇혀서 먹기만 하고 머리 긴 사람 같아.
<laughs> 그, 그 약간 올드보이, 올드보이.
머리가 의도치 않게 길어진, 의도치 않, 의도치 않게 길어진 털.
아, 너무 맛있다.
그렇지, 몇 킬로예요 지금?
너 한 팔십 킬로그램 나가지?
지랄하지 마.
팔십 킬로그램 나갔네.
진짜 칠십삼.
지랄하네, 진짜.
진짜야.
네가 무슨 칠십삼이야.
팬티 벗어야겠다.
팬티를 왜 벗어?
방송 못 나가게.
난 내보낼 거야 그냥.
<laughs> 왜 이래요 정말. <laughs> 배 까고 있는데 왜 이래요 정말. <laughs>
<laughs> 야, 무슨 알라딘에 나오는 바지인 줄 알아.
고무줄만 입을 수 있어요. 나 인바디 되는데 체지방 사십 퍼센트 나왔다니까. 적정 체중이 삼십삼 퍼센트?
나는 체지방 사십삼이야. 네가 너랑 나랑, 음, 나 사십삼 점 삼 나왔어. 문제네 이거.
진짜로?
아주 돼지구나. 몹시 돼지야.
나는 이제 코끼리야.
음.
코끼리 친구 하마가 되었어.
너 내가 여기서 더 빼면 이제 너, 너랑 비슷해지잖아. 그러면 이제 문제가 나는 거야 그때서부터.
아 진짜. 다이어트 비법 같은 거 알려줬어 사람들한테?
뭐 없어. 야, 나는 그렇게 생각해. 대한민국 사람 중에 다이어트 안 해본 사람이 어디 있니? 다이어트 다
팔짱 끼는 거 봐. 어이없어. 팔짱 껴지는 거 봐.
안 껴져?
팔 꼬아지는 거 봐. 안 껴졌었잖아 원래.
왜 안 껴져?
응?
그래서
어머, 다리도 꼬고 팔도 꼬고 요즘에.
그럼 그럼 유연하지 뭐야. <laughs> 뭐야. 그래가지고 저거 뭐니? 뭔 얘기했지? <laughs> 뭔 얘기를 했더라? 유라야, 뭔 얘기를 했더라? 오뎅이나 하나 먹을래? <laughs> 뭔 얘기를 했더라? 기억이 전혀 나지 않아.
나도 기억이 잘.
오뎅이나 먹을래? <laughs> 오뎅이나 먹어야겠다.
아! 아! 아!
또! 또 뭐?
아! 맥주 흘렸어.
아 진짜 카페트에 진짜 맥주 흘려, 골뱅이 국물 흘려, 청소기가 있어.
괜찮아.
<laughs> 너랑 나랑 만나면 존나 의미도 없고 쓸데없는 말들인데 왜 이렇게 웃긴지 모르겠어.
근데 진짜 요즘 이 증상이 너무 많다니까. 내가 기억이 안 난다니까.
그러니까 뭔 얘기했는지 기억이 안 나. 언제 왔어? <laughs> 녹음했어? 토네이도? 야, 그거 언제 나오는 거야? 날짜 알려줘봐.
아, 토네이도는 이제 이십 일에 캐롤 나오고 이명화는 이십오 일에.
음. 어, 오늘 나오네.
오늘 나오네요. 오늘 오늘.
제목이 뭐야? 이명화 노래.
통통통 통통통 느낌표.
통통통 맞아?
작사를 내가 했어. 어, 들려줄까?
음, 어. 아, 미안한데 저작권 때문에 너 이거 큰 그림 그리는 것 같은데 안, 안, 안 들을게.
왜? 왜?
저작권 걸리지.
그럼 나한테 돈이 들어오는 거야.
그러니까 너한테 돈이 들어가지.
<laughs> 그러니까 하려고.
아니야, 아니야.
나한테 돈이 들어오게 하려고 이 영상이.
유라, 자를게.
아, 왜? 좀 해줘.
자를게.
칠 초 이상만 해줘.
자를게.
칠 초 이상만.
아니야, 자를게 내가.
내가 불러볼게.
어. <laughs>
똑같이 불러서 걸리게 해야겠다.
어, 해봐.
육개 상쾌 통쾌 통통통 유난 떨며 살지 마요 통통통. 그리 오래 살고 싶냐 언젠가는 다 죽어요.
<laughs> 잠깐만.
<laughs> 왜? 어때?
언젠가는 뭐라고?
다 죽어요.
<laughs> 그러니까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뭐야?
그렇게 오래 살고 싶냐? 언젠간 다 죽는다.
아니, 이게 보통, 그러니까 어 <laughs> 아니 보통 재밌게 살자, 어차피 죽는다 이런 거야?
됐어, 그만해, 시끄러. <laughs> 듣고 싶지 않아, 더 이상. 인간에 대한 혐오를 담은 노래야. <laughs>
<laughs> 씨발, 내가 챗지피티가 해줬네.
진짜 내가 한 거고, 너무 힘들다고, 내가 힘든 게 막 전부라고 막 생각하면서 유난 떨면서 살지 말고 사는 거 다 똑같다.
음, 어, 음, 음,
한 번 왔다 가는 인생, 응? 나랑 통하는 사람들과 통통통 하면서, 응?
어,
소풍 왔다 가는 인생 짧게 놀다 가자.
어, 어,
어차피 언젠간 사람들은 다 죽는다.
어, 좋다. 그렇게 들으니까.
잘 살든 못 살든 이렇게 살든 저렇게 살든 다 죽잖아, 인간은.
그래서 통통통.
응. 육개 삼개 통개 통통통.
음, 음, 음. 그 음악 얘기할 땐 안 처먹을 수 없는 거야. <laughs>
언니 지금 살짝 소화시킨다고. 아까 언니 토크할 때 계속 먹으면서 얘기했잖아. 그것도 허겁지겁.
뭐야, 그 토네이도 노래는 뭐야?
제목은 넌 왜 헤어지자는 말을 크리스마스에 하니?
어, 씨발. 저, 야, 나 듣자마자 너무 힘들다.
응.
근데 캐롤인데 그렇게 암담한 노래 제목이 있어?
왜 헤어지자는 말을 크리스마스에 하니 하고 선물을 줬는데 내 생일도 남고 크리스마스도 남았는데 헤어지자는 거야.
어, 음,
여자가 헤어지자는 거야. 아, 이 선물을 사놨는데 내가 사놨는데 그래서 그걸 당근에 파는 내용이야.
어.
<laughs>
야, 무슨 캐롤이야, 그게.
더 이상은 언니랑 대화하고 싶지 않아 이제.
그건 캐롤이 아니잖아.
난 이제 배불러. <laughs> 내 당근 온도 사십이 점 이 도, 내 심장 삼십구 점 이 도 뭐 이래.
어, 괜찮다.
어, 라임 쩔지. 좀
음, 이명화 노래보다 난데? <laughs> 이명화는 언제 끝나?
둘. 아, 안 먹고 말할 수 없어.
<laughs> 이명화는 안 죽어?
논란이 생기면 바로 죽으려고.
<laughs>
바로 죽고 이명희로 부활. 솔직하고 이런 그 캐릭터니까 한 번쯤은 논란이 생기지 않을까 해서 장례식을 이제 준비하고 있는데 똑같이 하는데 이제 점만 찍고 이명희로 부활하려고.
음, 음. <laughs>
근데 그게 안 먹히면 이명숙 될 때까지 부활해 보려고 하거든.
음. 아니, 그게 개웃겨. 논란 생기면 죽일 거라고.
어쩔 수 없지, 죽어야지.
<laughs> 야, 진짜 부캐의 그 장점이다.
<clears throat>
논란 생기면 죽여버리면 되잖아.
그리고 바, 어떻게 어쩔 수 없지.
약간 다마고치 인생이네. <laughs> 다마고치 인생이야.
<laughs> 그럼.
그런 말을 하더라. 랄랄씨 혹시 또 어떤 부캐 준비하고 있냐고, 아는 거 있으면 얘기해달라고 막 그런 사람 되게 많아.
아, 우리 하기로 했었잖아. 얘기했었잖아 우리.
얘기해도 돼?
그걸 못한 이유가 내가 살이 안 빠져서잖아.
진짜야?
어! 언니 이름도 정했잖아. 언니 산기슭.
얘기해도 돼?
어, 기슭 언니. 산기슭.
진력이, 진력이, 진력이.
나는 해질녘, 질, 여, 여의 키역. 여의 키읔.
그거를 얘랑 나랑 얘기를 해서 어 이거 한번 해보자, 우리 재밌게 해보자 이랬는데, 거기에 약간 컨셉이 우선은 그 해질녘 씨는 마르고 여리여리하고 그런 어 완전 그런 여배우인데, 근데 아 살이 안 빠져가지고 그거를 못했어 우리가.
어. 어. 완전 여배우. 오래된 탑배우. 아니 내가 연기로는 할 수 있어도 그게 사람이 진짜 몰입을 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래가지고 엄마로 튼 거야.
음, 맞아. 야, 아무리 모녀지간이지만 어쩜 그렇게 똑같이 생겼냐?
내가 엄마를 따라한다고 따라했는데 진짜 엄마가 평생을 피아노 학원을 하고 사셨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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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리고 보고 자랐고 나는 옛날에 피아노 학원은 모든 걸 다 가르쳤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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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단소, 플룻, 바이올린 이런 걸 <laughs> 음악학원에서 다 가르쳤다고 엄마가.
어, 어, 음,
오카리나 막 이런 거랑. 진짜. 그리고 나도 엄마한테 사실 노래를 배웠었고.
음, 어.
배에 힘주라고 막 계속 배 때리고.
어머니 그거 하셨잖아. 성악하셨잖아.
응. 근데 엄마 표정이랑 엄청 과하니까 하! 하! 하!
<laughs> 잠깐만.
배를 배를 튕겨서 배를 이렇게 하! 하! 똥 쌀 때 아니 유라야 똥 쌀 때 똥 쌀 때 똥 쌀 때 어떻게 하니? 그래서 내가 똥 쌀 때 이렇게 하지. 그렇게 안 하지. 똥 쌀 때 그렇게 안 하지. 똥 쌀 때 어떻게 해? <laughs> 내가 난 똥 쌀 때 그렇게 안 하는데? 하지. <laughs> 또 무서워가지고.
아니, 어, 엄마가 안 싫어해?
뭐가 엄마?
좋아하셔?
아니 엄마도 허락을 안 받고 했지. <laughs> 엄마는 박영림, 난 박용림. 영림 and 용림. <laughs> 샬롬, 샬롬.
유라야, 딸기 먹을래?
누가 딸기를 이렇게 한 솥을 먹어? <laughs> 어?
딸기.
누가 딸기를 이렇게 한 솥, 딸기탕 끓일 거야?
겨울이잖아요. 겨울엔 딸기죠.
아, 누가 보면은 굶은 줄 알겠어.
좀 드세요.
제일 큰 것도 집는다.
어금니 같이 생기고 먹어.
음. 음.
음.
엄마 달다.
음. 아!
우와.
아우, 비타민을 먹어야 돼.
지병이 있다니까. 아는 척 하는 것 같아.
없어, 없어.
누가 비타민을 이렇게 쌀까마니 좀 처먹어.
없어, 없어. 건강해, 건강해, 건강해.
아유.
그러면서 처먹지 마.
비타민, 비타민. 왜 이래 진짜.
괜찮아, 비타민.
됐어, 시끄러워. 됐어, 꼴도 보기 싫어.
<laughs> 그만해.
누구세요? 요요요.
그만해.
누구세요?
그만해. 어차피 다 죽어요. 필요 없어.
언젠가는 다 죽어요. 그리 오래 살고 싶냐? 언젠가는 다 죽어요. 좋지? <laughs> 좋지 않아? 육개장깨 똥깨 통통통 단순하게.
알았으니까 발 좀 그만 올려.
너무 좁아.
이거 약간 애정결핍 있는
<laughs> 아니야 아니야. 편한 사람이랑 있으면 아니야.
애정, 애정결핍 있는 것 같은데?
편한 사람이랑 있으면 저절로 이렇게 된대. 이렇게 된대.
아니, 넌 남자가 바람 피면 용서할 수 있어?
나는 끝이지.
내 친구는 일곱 번 봐준 애가 있거든? 아, 근데 완전 습관이라.
그것도 그렇고 뭐 폭력 이런 것도 똑같잖아.
음, 그러면 안 돼.
만나잖아 다시. 나는 절대 이해 못해.
친구들끼리 뭔 얘기하다가, 야, 내가 결혼하면 어떨 것 같아?
응.
이 얘기를 물어봤어.
응, 응.
어떤 친구 우는 거야.
왜?
그냥 어, 너무 너무 좋은 사람 만났으면 좋겠다고 갑자기 울더라고.
왜 울어?
어떤 친구는 울고 어떤 친구는 어, 되게 느낌이 이상할 것 같다. 갑자기 네가 와서 나 결혼해 라고 하면은 음, 그러면 어떨 것 같아?
응, 응. 응, 응. 내가 꿈꿨잖아. 난 꿈을 꿔, 꿈을 꿔가지고 그때 이미 언니가 결혼을 한 것 같아.
너 이거 내가 왜 킨 것 같아?
뭐야!
<laughs> 너 이거 내가 왜 킨 거 같아? 이거, 이게 내가 왜 킨 거 같아? 이거 왜 킨 거 같아?
이거 먹고 싶어서. 결혼해?
유라, 나 사실 나 결혼해.
웃기지 마.
맞아, 웃기는 소리였어. 그냥 해봤어.
그래, 말도 안 돼. 아니, 뭘 개서운하지. 연애하는 거 얘기도 안 하다가 결혼하면.
아, 그치.
근데 나 꿈에서 그랬다니까, 진짜.
왜 언니 남자, 남자친구 있는 건 알았는데 왜 언니 결혼한다는 거를 내가 기사로 보고 알아야 돼?
엄청 서운해가지고. 기사로 보고 알아야 되냐고, 왜.
어, 맞아, 맞아, 맞아.
너무 서운한 거야, 그 마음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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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꿈에서. 그러니까 말해줘야 돼.
<laughs> 갑자기.
아, 말해줘야 돼.
아, 당연하지.
미리 남자친구가 있으면 말하고.
어머.
베벌리 힐스.
그래, 내년에 너 베벌리힐스 들어가. 충분히 될 것 같은데?
아!
어? 베벌리힐스 들어와. 유라야.
내가 뚱땡이가 되다니!
뭘 또 드세요?
혈당이 너무 너무 높아졌다가 쉬니까 확 내려와가지고 정상화시키고 있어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정상화시키고 있어요, 지금 혈당을.
그냥 돼지 새끼가 돼가고 있다는 거죠?
건강은 지금, 아, 몸이 아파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laughs>
<laughs> 왜 계속 몸이 아프다고 해요?
아, 죄송한데. 그걸 뭐 뜯으면서 얘기를 해요, 짜증나게.
이거 좀 보세요. 이런 돼지 파티가 어디 있습니까?
아,
밥까지 볶아 먹었어.
처참하네요, 진짜. 아유, 화면에 꽉 찬다. 아유, 깜짝 놀랐네. 아, 너무 좋다, 진짜. 아늑하니. 이렇게 찍으니까 약간 되게 에겐녀 같다. 아이엔에프피 에겐녀 브이로그 같아. 트리에다가 장박 와가지고, 아니, 얼굴 빼고.
유라씨 그만 드세요.
아, 코끼리 씨 그만 드세요. <laughs>
정말이지 견딜 수가 없네요.
맛있어서요?
예.
<laughs> 트리 안에 뭐 저 터트리면 뭐 안에 캔디 들어있고 그런 거 아니죠?
아니에요.
음, 뭘 자꾸 이제 먹을 거 숨겨놨을 것 같아서 그래요. 눈사람 안에도 뭐가 있을 것 같고.
집에 가져가요, 눈사람.
음, 눈사람 가지고 너무 좋아져, 서뱅이.
가져가요.
나무 찍다가 코끼리 찍으니까 아유, 너무 삭막해진다, 분위기가.
왜요? 크리스마스 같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여기까지, 여기 두 개까지는 크리스마스였는데 여기서 갑자기 야인 시대로 변해. 프로레슬러 같기도 하고. 아!
유라, 잘 가려.
예, 고마워요. 우리 서뱅이 좋아하니까 예, 갖고 가려고요.
어, 서빈이한테 눈사람 주세요.
예, 안녕히 계세요. 예, 혼자 독특하시겠지만 자주 놀러 오겠습니다, 할머니.
안녕.
예, 안녕히 계세요.
안녕.
그만 쳐주시고요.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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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스페이크, 예, 그래요. 예, 예, 알았어요. 예.
아! 여러분, 저도 이제 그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내일 아침에 또 스케줄이 있어서 오늘은 장박지에서 잠을 자고 가지는 못해요. 그래서 딱 랄랄하고 딱 이 크리스마스 파티 하고 맛있는 것도 먹고 했으니까 이제 집에 가야죠, 여러분. 네.
또 랄랄과 함께한 장박지 크리스마스 파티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